제이십칠 차 주행심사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출발이 좋은 말은 안쪽에서 칠 번 판타스틱 휴머와 바깥쪽에서 십 번 블랙올리브의 출발이 좋았고 뒤쪽에서는 이 번 영성 프린스가 뒤처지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에는 십 번 블랙올리브, 채플로열과 부신다의 자마입니다. 오백이십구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여섯 살짜리 암말입니다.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 말은 삼 번 대성플라이, 올드패션드와 버터플라이의 자마입니다. 사백팔십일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그리고 그 뒤에는 칠 번 판타스틱 휴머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프리덤 차일드와 해피레이디의 자마, 사백구십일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칠 번 판타스틱 휴머는 올해 삼월에 경주를 마친 후 장기 휴양에 다녀왔습니다. 선두에는 여전히 십 번 블랙올리브가 달리고 있고 그 뒤를 쫓고 있는 안쪽에서 오 번 강서불패입니다. 카우보이 칼과 댄싱 디자이어의 자마, 사백칠십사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십 번, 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